제발 아령.
<laughs>
10분간 영어 안 쓰기.
오, 10분? 앞으로 44분까지 영어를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캐릭 확대해보라고? 아, <laughs> 아니, 그래, 내 분신! <laughs> 알았어. 아씨, 말 조심해야겠다. 이 정도면 됐지 뭐. <laughs> 표독하다니. 원래 이 커마에, 원래 이 면상에서 그 머리카락만 바꾼 거야. 아, 영어 진짜 어렵다. 영어 안쓰는게 이렇게 어렵다고? 아, 검은색으로 하면 이거 네온사 무지개. 아, 이거 원래 무늬가 있는 아바타구나. 영어 쓸 때마다 아령 한 개씩 하겠습니다. 시간을 늘릴 순 없으니 영어 쓸 때마다 아령 한 개씩 하겠습니다. 알았어. 오케이. 하나, 둘. 아, 그래? <laughs> 알았어. <laughs> 그게 있었네? 셋. 그러면 일단 오늘 가야 할 숙제는 다 했어요. 그 주요한 거는 다 뺐으니까 이제 총 쏘러 가면 돼요. 오케이? 왜 말 더듬냐고? 그 10분간 영어 안 쓰기가 걸렸어. 근데 영어를 쓰면 아령을 들어야 해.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아, 아파라. 나 영어를 이렇게 많이 쓴다고? 아닌데? 총 쏘는 놀이 하면서 영어 쓰면은 진짜 영어 안 쓰기 나오면 진짜 고통스럽겠다. 아, 오락! 오랜만에 듀오? 일단은 하지 말라고! 아, 진짜!
하지 마라. 일단은 한 번만 해볼게. 한 번 혼자 좀. 아, 그래? 키는 중이면 와. 마이크 셋. 아! 그러니까 이거를 아니에요, 못해요. 못해요. 그건 안 돼요. 그건 못해요. 팔 떨어질 것 같아요.
반갑다, 바로야.
안녕.
안녕.
가자.
Let's go.
가자! <laughs>
<laughs> 휴, 너무 재밌다.
가자.
Let's go.
고돌이! <laughs>
고돌이. 아, 내가 배그 현지인 하고 싶었는데 저 곰돌이 세트 살까 지금 생각 중이야. 너무 귀엽지 않니?
곰돌이 세트 크다. 아싸!
바로 세트.
<laughs> 좋아 죽는구나 아주. 여기 어디야? 테이고야? 아, 테이고 저녁 맵이네.
아,
이건 명사니까. 이건 명사.
그거 지역명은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인정이야, 그거.
지역명은
바로야, 내 필이 너무 좋아. 여기 가고 싶어.
그래, 가자.
응.
네 필을 믿어보자.
필?
아! <laughs> 미친년이냐? 너 미친년이야! 너 미친년 이게 확실해. 너 돌아가고 새끼 진짜.
<laughs>
따봉.
나의 큰 그림을 봐라.
10분간 욕 안 하기.
10분간 욕을 안 해야 된다고요?
알았어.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화린이가 무슨 짓을 하던 욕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아, 세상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로 오늘 행복 배그 되겠네. 진짜 너무 행복하다. 와.
<laughs> 혹시 욕하면 그것도 아령 한 개 추가한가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Of course, of course지.
안 되겠다. 욕하고 아령 들어야겠다. <laughs>
어? 그거 나쁜 짓, 나쁜 짓. 다음에 바로야. 내가 나중에 이거 마이크 세팅하면은 F도 들어가지거든?
응.
나중에 옆에 주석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노래 불러줄게.
와, 정말 듣기 좋겠다. 아이, 잠깐만, 욕 안 하기지 칭찬하긴 아니잖아. <laughs>
<laughs> 우리 어디가 안 돼?
일단 앞에 다리로 건너서 쭉 가서 여기쯤 갈 거야. 가자.
일단 다리핑은 여기 있고 가자. 그래서 여기를 다리를 건너요. 그 다음 뭐 어쩌라고?
아니, 씨, 알. <laughs> 아니, 습관인가봐. 어떡해 이거.
어?
자. 자, 됐죠? 한 번 했어요.
아래. 바위 아래.
바위 아래?
위아래 왔. 아. 바위 위쪽에서 깔짝거리고, 맞네.
아이씨, 귀찮게.
바위 아래쪽에서 깔짝거리네. 내려왔다. 집으로 붙는다, 저 새끼. 본인 컨테이너로 갈까요?
나 혼자 해봐도 되냐? 얘네 붙을 것 같거든. 아니다, 살려보자 이거.
그래? 붙는다.
응, 붙을 거야. 아, 혼자 하고 올게. 너무 빨리 붙는다 얘네.
응. 이기고 와. 당신 이겨야 돼.
끝. 다른 팀. 이거 내가 끝까지 살릴 거라 생각하고 얘네가 무리해서 붙은 거라.
응. 너네는, 우리 바로 잘못 봤어. 이 새끼 나 안 살린다고.
<laughs>
버린 새끼, 쿨하게 버린 새끼라고.
아, 이거 글라이더가 쏘는 거였다.
이제.
살아먹고. 일단 여기 똥간 그 뭐지? 은신처로 사용하고. 오! 자기장 무엇? 자기장 왜 좋아졌냐? 갑자기 상황이 좋아졌네? 존버하자! 지들끼리 죽이라 하자. 안되겠다. 모르겠지!
아, 씨발.
아, 여기 진짜 힘들다. 잠깐만. 와,
씨발. 씨발, 잠깐만.
우리야, 우리.
정신만 좀요. 아, 너무 무서워. 바로 뒤에 보급함 있다니까.
어쩔 수 없어 지금. 참아. <laughs> 좀 더 버텨. 우리 자기장 또 걸렸어. 우리한테 박았다.
어.
아! 내 딸핀데! 하리나?
What?
얘가 수류탄 넣을 거라서 나왔는 건데 난. 아, 개딸피다.
<clears throat> 좀 몰라.
이거 같이 나가지. 까비.
까비.
나도 계속 안에 있을 줄 몰랐다 근데. <laughs>
<laughs> 아, 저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무서워도 할 건 해야 돼.
<clears throat>
10분간 영어 안 쓰기.
아, 잠깐만요.
10분간 욕 안 하기.
아! <laughs> 얘 어디 갔어? 세팅? 아, 나 혼자 해? 아, 그러면 이거 안 걸리겠네 이제. 아, 자, 지금부터 욕 안 하기와 영어 안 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들어가서요. 이럴 때만 영어가 술술 아주 그냥 입만 열었다 하면 아주 그냥. 이게 영어만큼 약간 의사 표현하고 내 감정을 드러내기 좋은 것도 없긴 해. <laughs> 모르는 사이에 나온다고? 그런 끔찍한 소리를. 저희 핫딘에 한 명밖에 없었거든. 지역 명이니까 봐주시고요. 예, 저 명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잠깐만. 나 명이라 하지 않았어? 아니, 내가 그랬다고? 아니야, 아니, 잠깐만. 나 명이라 했어. 아니, 아이, 물타기 하지 말고. 아, 진짜로. 그치. 핫딘에 한 명. 파밍 끝. 저 친구 잡으러 가자. <laughs> 여기 한 명이었는데. 아, 여기 한가운데 떨구는데? 야, 파밍하다가 이걸 봤으면 올 텐데. 와, 진짜 내 거다. 못 봤어? <laughs> 말을 못하겠다 내가 진짜. 와, 그로자. 아, 이거 그로자 탐파밍 해야 되는데. 아, 나 먹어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맞아요. 저는 이런 미션, 이런 그 뭐랄까 벌칙이 걸렸을 때 말 안 하는 하남자 같은 그런 성격은 아니라서. 근데 인지하고 말하자 이제. 알았지? <laughs> 조금만 더 생각을 하자. 아, 이미 그래? <laughs> 아, 그래? 와, 너무한 가운데다 야. 뭔 VL이야 뭘. 뭐야? 사람이 여기 있어.
뭐야, 내 뒤는 다리 위에 있어. 잠깐만. 와, 갑자기 근처에서 사람 3명 나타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여기 또 걸쳤다, 야. 아, 이러면 다리에서 이쪽으로 오겠다. 뭐야? 흠이사 자리 옮겼어. 뭐야, 언제? 여기 있나봐요. 아, 쌍. 미친. 어디서 쏜 거지? 바위 위에서 쏜 건가? 여기야? 와. 야, 상상도 못했다. 그 위에 있을 거라고. 와, 씨, 쟤 어떡하냐? 야, 근데 너 나와야 되잖아. 너 나올 때까지 나 여기 있을 건데? 삼뚝이라도 입히면 머리 맞으면 한 방에 가요. 조심합시다. 아까 머리 맞았네, 심지어. 목 맞았구나. 나와야 되잖아. 자기장 내 편이야. 깝치고 있어, 이 새끼가. 이 또 머리 딱딱 두 방. 어? 뽀찌! <laughs> 웬 뽀찌가? 아, 이 섬으로 가겠다. 이 섬 정도면 잠수해서 갈 수 있다. 자기장이 죽여줄 거예요. 죽여줬죠? 얘 나 맞췄으면 나 죽을 뻔했다, 근데. 아, 저 섬이 걸렸다고? 잠깐만! 상황 너무 안 좋다. 한 놈은 여기 어딘가 있을 거고, 한 놈은 섬에 있어. 와, 내가 사이에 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걸 못 잡아?
오. 아, 이게 <laughs> 아, 진짜 존나 잘했는데 2kill밖에 못 먹었어. 아, 부끄러워, 씨. 아, 존나 멋있는 척 다 했는데 2kill밖에 못 먹었네. 치킨 먹었으니 다시 보기 봐야지. 아까 그럼 에미사가 내가 다리 위에 있다고 생각했던 게, 아, 처음부터 뚝섬에 있었네. 아, 이때 비상호출로 내려왔구나. 여기 오네, 여기. <laughs> 미친놈. 와, 이게 이렇게 안 보였구나, 나한테. 아, 이게 올라가고 싶어서 이쪽으로 안 보고 있었구나. 정상에 만약에 여기 내렸으면, 야, 그냥 보이겠다, 이거. 여기네. 여기서 날 찾았구나. 근데 여기서 내가 움직여서 머리가 안 맞아. 머리 맞긴 했는데 삼뚝이라 이거 달았구나, 피가. 그래서 내가 어딘지 몰라 하니까 한 대 더 때린 거고. 와, 이거 빗나간 거 아니었으면 나 죽었다, 진짜. 와, 부스스 머리 피 이만큼 달아? 와. 야, 스나이퍼인데? 와, 얘 그 와중에 CC moving 했어. 얘 고수다. 얘 어떻게든 나 죽이겠다고 여기서 총 쐈구나. 와, 존나 못 쏴서 다행이다. 와, 진짜. 와, 나 또 갈 뻔했다. 얘한테도 각 안 나왔었나? 얘한테도 각 안 나왔었네. 혹시 몰라서 깔아뒀고, 얘가 이쪽으로 돌아올 것 같아서 내가 여기다 연막 쳐둔 거거든. 효과가 있었다. 섬에 한 놈이 오른쪽으로 돌아오면 죽는다. 여기 가려놔야지 하고 해놓은 거거든. 얘는 여기서 얘 찾았네. 내가 그로자로 데미지 몇 박았지? 얘가 이제 슬슬 뛸 텐데. 삼뚝 삼갑이구나. 어쩐지 안 죽더라. 와! 으앙! 하고 죽었고. <laughs> 아, 화염병 제대로 들어갔다. 이 새끼 지성광 지가 맞았어. <laughs> 어쨌든 치킨 먹었다. 와, 나 이번 판 진짜 몇 번 갈 뻔했냐. 와, 씨.